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CPI 발표 이후에도 큰 움직임이 없으면서 숨고르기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이번 12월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지 올릴지에 중점을 두어 어떤 결정을 내릴지에 주목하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긍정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SEC의 소송을 대법원까지 이어가며 여전히 승소에 대한 유리한 위치를 가지고 있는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첫 번째, 리플이 SEC의 소송에서 대법원까지 갈 경우 리플이 법정에서 최종 승리를 거둘 것이란 소식. 두 번째, 최근 SEC가 소집한 비밀 회의에서 중요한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소식. 세 번째, 리플의 가격이 1달러에 가까워지면서 거래량이 10억 달러에 도달했다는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과 텔레그램방으로 들어오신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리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리플의 첫 번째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최고법률 책임자가 리플 사건이 대법원으로 갈 경우 SEC가 크게 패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내용 알아보자면 리플의 최고법률 책임자 스튜어트 알데로티는 리플의 법정 최종 승리가 멀지 않았다는 의견을 밝혔는데, 알데로티가 공유한 X 게시물에 따르면 월스트리트 저널의 인용문과 함께 새로운 스크린샷을 게시했는데, 대법원은 최근 몇 년간 SEC에 대해 반복적으로 불리한 판결을 내렸다 말했습니다. 이번 여름 아날리스 토레스 판사는 부분적으로 리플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렸으며 개인에게 판매한 경우 증권이 아니고 금융기관에 대한 직접 판매가 증권이라 말했는데, 이 판결로 인해 리플은 큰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여기에 더불어 올가을 SEC 규제 당국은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크리스 라슨에 대한 개인 소송을 기각했습니다. 이어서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11월 초 DC 핀테크 위크 2023 행사 인터뷰에서 자신에 대한 SEC 소송을 더 높은 단계로 이관해 미국 대법원으로 가져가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는데, 따라서 알데로티의 이번 X 게시물은 대법원까지 이어지는 리플과 SEC의 싸움에서 리플의 승리를 크게 예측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어 앞으로 이어질 법적 싸움이 리플에게 얼마나 유리한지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소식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SEC가 소집한 비밀회의에서 리플 사건에 대한 희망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내용 알아보자면 최근 발표에 따르면 SEC 소집한 비밀회의에서 리플 사건을 구체적으로 명시하지 않았지만 이번 회의에서 투자자와 XRP 옹호론자 사이에 긍정적인 추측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리플과 SEC 소송이 심화되면서 이번 회의를 통해 나타낼 수 있는 잠재력을 모색했는데 현재 리플과 SEC의 법적 문제는 중요한 단계에 도달한 상태이며 2024년 2월 첫째 주는 이 사건의 구제책 발표 완료 기한이라는 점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이후 리플은 SEC가 제안한 구제책에 대한 이의를 제기하기 위해 한 달간 시간을 갖게 되며 결정적인 전환을 위한 중요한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현재 리플은 SEC가 부과한 약 1조가 넘는 벌금 지불 위기에 직면해 있으며 리플이 이 금액을 다 내지는 않겠지만 과연 큰 폭으로 깎아 합의를 할지 아니면 일전에 갈링하우스가 말한 대로 끝까지 맞서 싸울 것인지 이번 회의 결과에 따라 그 방향성이 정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 XRP 가격이 1달러에 가까워지면서 거래량이 10억 달러에 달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알아보자면 지난 며칠 동안 리플은 소폭의 하락세를 보였지만 거래량은 10억 달러 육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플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지며 1달러를 향한 긍정적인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올해 들어 무려 77% 상승한 리플이 SEC의 소송 해결까지 고려되고 있어 상승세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리플은 현재 암호화폐 업계에서 여러 프로젝트와 성과들을 성공적으로 이뤄내고 있으며 거래량 또한 10억 달러 육박해 마이 1달러를 향한 걸음을 나아가는 중이고 지금의 하락은 잠시 가격 다지기에 접어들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은 언제든 회복할 가능성이 높으며 특히 현재 진행 중인 SEC의 법적 소송에서 아주 유리한 위치까지 점하고 있어 여러 프로젝트 및 SEC의 소송까지 좋게 풀어진다면 리플의 가격은 큰 폭으로 상승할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는 단기적인 관점이 아닌 장기적인 시점으로 바라보셔야 한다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전해드린 리플의 최근 소식들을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리플의 최고법원 책임자 스튜어트 알데로티가 밝힌 리플과 SEC와의 대법원 소송이 최종 판결에서 리플의 큰 승리로 끝낼 것이란 소식. 두 번째, 최근 SEC가 소집한 비밀회의에서 리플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은 없었지만 리플에 대한 유리한 위치와 전망은 여전히 유효하고 있다는 소식. 세 번째, 리플의 거래량이 10억 달러에 달하면서 1달러를 향한 도전이 계속되고 있으며 상승세가 계속 이어질 것이라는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 전해드렸는데 기존 리플 투자자분들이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 계신다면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리플에 대한 최근 소식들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리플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댓글 이렇게 들어오시면 리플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저렇게 정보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